네, KBO 신인 드래프트 지명이 이제 한 달 정도 남았습니다.
네. 네.
참가 신청서 제출도 이제 딱 일주일 남았습니다. 이번 신인 드래프트부터 다시 이제 전면 드래프트로 복귀를 하는데 전체 1번이 유력한 최대어 심준석 선수를 두고 이야기가 좀 많습니다.
네.
미국 진출 이야기도 나왔었는데 이게 또 아직 좀 정확히 이야기가 확정되지 않은 상황이고 또 네, 또 전체 1번도 좀 굉장히 당연하다는 했었는데 또 다른 의견도 나오고 있고요.
네. 최근에 좀 이제 부진했으니까. 네. 네.
네.
드래프트 이제 신청 마감이 다음 주에 화요일 8월 16일, 그리고 신인 드래프트가 9월 15일입니다.
네. 네. 올해부터는 이제 1차 지명, 지역 연고별로 이제 뽑는 1차 지명이 없이 전체 전면 드래프트로 이제 다시 돌아가게 됐는데요.
네.
각 팀 스카우트들이 지금 막바지 이제 최종 결정을 하느라 굉장히 좀 바쁠 것 같아요.
네.
네.
총 이제 110명, 그러니까 각 팀당 11명씩인데 11번 이렇게 픽을 할 수 있죠.
네. 네.
덕수고 심준석 선수는 뭐 2년 전부터 최대어였습니다. 1학년 때 뭐 152km 강속구를 뿌리면서 8경기에서 4승.
네. 네, 네.
야, 뭐 1학년인데 이렇게 최고다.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벌써 미국 진출 가능성 얘기도 나오고 3년째 최고 고교 유망주인데 이제 뭐 모르는 이가 거의 없습니다.
네.
그래서 뭐 성적이 최하위권으로 밀리는 팀에서는 특히 뭐 한화가 지난해 또 꼴찌였고, 그래서 올해 지금 첫 번째 픽을 가지고 있으니까 심준석, 작년에 문동주 선수를 픽을 했는데 올해는 심준석까지 뭐 계속 이야기가 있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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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사실 이제 이렇게 좀 특히나 강속구를 뿌리는 아마추어 선수들 같은 경우에 보면 메이저리그 스카우트들도 매의 눈으로 항상 주시를 다 하고 있더라고요.
그렇죠.
이미 이제 각국의 아마추어 선수들 중에 이제 최고 기량을 가진 선수들을 파악을 끝냈기 때문에 심준석 선수도 계속 메이저리그 진출, 그러니까 미국 진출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었습니다.
네. 네. 네.
근데 문제는 최근에 이제 고교야구 대회에서 성적이 썩 좋지가 않다고.
네. 이게 너무 안 좋아요.
네.
네, 제구가 안 돼도 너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본인이 이런 성적이면 미국 가는 게 어렵지 않을까 이런 이야기까지 인터뷰에서 할 정도였고, 8일 오후까지는 제가 이제 KBO 확인을 해보니까 심준석 선수가 신인 드래프트 신청서를 제출하지 않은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이제 개인별로, 학교가 아닌 개인별로 이제 신청을 하는데 그렇습니다.
아, 네. 네, 네, 네. 이게 각자 알아서 신청을 이제 하는 건데 심준석은 아직 제출을 하지 않았다.
네, 1학년 때 성적을 보면 152km도 나왔고, 그때 뭐 평균 구속이 140km대 후반, 8경기 4승, 평균 자책점 1.42, 19이닝에 볼넷이 9개였고 4구, 몸에 맞는 볼이 2개였습니다.
네. 네. 네.
탈삼진이 무려 32개였는데 2학년 때는 팔꿈치 통증 부상으로 경기를 많이 못 뛰었습니다.
네.
이제 올해 3학년이죠.
네.
근데 11경기에서 지금까지 2승 2패, 평균 자책점이 5.68.
네.
고교 무대인데 좋지 않아요.
19와 3분의 1이닝 동안에 볼넷이 무려 20개. 뭐 앞선보다 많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몸에 맞는 공이 11개입니다. 그러니까 사사구가 19이닝에 31개예요.
거의 이제 매이닝.
매이닝에 뭐 거의 한 뭐 1.5개 가까이 나온 건데 너무 많은 거죠.
네. 이닝당? 네. 네. 네.
탈삼진이 38개. 뭐 삼진 개수 여전히 좋지만 제구가 진짜 들쭉날쭉이고 제구가 안 좋으면 어느 정도로 안 좋은 이게 볼이 이런 차원이 아니고 그냥 포수가 잘 못 잡을 정도로 뒤로 막 날아다니니까 그것도 굉장히 빠른 공이 좀 위협적인 공은 맞지만 여전히 공 구위는 좋지만 제구가 전혀 안 된다.
네.
네.
네. 사실 심준석 선수 하면 이제 구속이 이제 157까지 나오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좀 축복받은 재능이잖아요.
네. 네네.
사실 스카우트들도 뭐 고교야구 성적을 보는 건 아니고 이 선수가 가지고 있는 그 기량과 뭐 자체를 평가를 하고 특히 그 구속이 굉장히 좀 어깨가 좋다는 중요한 이제 증거이기 때문에 이 선수가 최대어인데요.
네네. 구속 때문에 유명해진 거죠. 예, 구속 때문에 또 가능성을 인정받았던 거고.
네.
그래서 1학년 때는 그때 뭐 다들 야, 뭐 이런 선수가 나왔구나 뭐 깜짝 놀랄 정도였는데 왜 갑자기 뭐 3학년 들어서 더 좋아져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왜 그런지 이렇게 다들 좀 의구심을 가졌고 1학년 때 심준석 선수가 당시 강태원 덕수고 투수 코치의 도움을 좀 많이 받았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좀 흔들리냐? 네. 네.
뭐 1학년 때 있다가 곧 그만뒀습니다.
네.
최근에 대학 감독이 됐어요. 근데 강태원 당시 투수 코치가 지도 능력 그다음에 뭔가 바라보는 인사이트가 뛰어나서 심준석 선수의 강점을 잘 이끌어냈다는 이야기를 몇몇 분이 하시더라고요.
네. 아, 그렇군요.
예, 사실 이제 중학교 때도 심준석 선수가 뭐 제구가 좋은 스타일 아닙니다.
네. 네.
공이 빠르면 제구가 좋기가 좀 어렵죠.
네.
공 빠르고 제구 좋으면 정말 뛰어난데 그런 선수가 아주 드물다. 상대적으로 보통은 이제 제구가 좋은 선수들은 구속이 느리고 구속이 빠르면 제구가 좀 덜 좋은, 그죠?
네. 사실 프로에서도 마찬가지니까요.
마찬가지죠. 예.
네.
그런데 이후에 이제 2학년, 3학년 되면서 부상도 있고 부진도 있었지만 제구 불안에서 좀처럼 좀 헤어나오지 못하니까. 그다음에 또 하나는 뭐 심리적인 부분이 있겠죠.
좀 너무 주목을 좀 받고 있다 보니 이 부분이 좀 분명히 부담이 되긴 할 거예요. 네.
기사도 매번 나오죠. 프로 스카우터들 진을 치죠.
네. <laughs>
메이저리그 스카우터들도 다 모입니다.
네.
그러니까 본인이 올라가면 그러니까 뭐 전력 투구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강속구로 알려진 선수. 그러니까 공을 좀 빠르게 최고 이제 뭐 최근에 157km까지 뿌렸는데 제구가 안 됩니다.
네.
예. 그러니까 고민이 좀 있죠.
네. 근데 본인도 이제 이런 본인의 장점을 알고 있기 때문에 더 어필을 하고 싶은 면도 있고 또 아직 어린 선수니까요.
네. 그렇죠.
근데 이제 여기서 정말 궁금한 거는 신청서를 아직 제출하지 않았다. KBO 신인 드래프트에. 그렇다면 정말 심준석 선수가 이제 미국으로 가는 거 아니냐.
네.
뭐 그런 얘기가 나와요. 이미 뭐 과거에도 그렇게 이제 미국으로 바로 직행했던 한국의 유망주 투수들이 있었잖아요. 근데 현재까지의 지금 미국 진출 가능성은 좀 냉정하게 어느 정도라고 보시나요?
본인도 가고 싶어요. 있죠. 저는 반반이라고 봐야 될 것 같은데 얼마 전만 해도 올 초만 해도 거의 간다는 분위기가 80%였는데 반반으로 보고 야구계에서는 좀 회의적으로 보는 시각이 조금 더 늘어나고 있다, 어떻게 가겠느냐 이런 이야기도 있고 원석은 좋죠.
네. 아, 가지 않을 것 같다. 네. 네.
원석은 좋지만 제구가 너무 흔들리는 부분, 이 부분이 마이너스가 너무 크게 느껴지고 또 메이저리그도 예전 같지는 않습니다.
네.
최근에 해외 스카우팅에 돈을 좀 무제한으로 쓰기 어렵고 구단마다 500만 달러로 딱 제한이 돼 있죠. 그죠? 해외 아마추어 유망주 영입하는 총 금액 500만 달러.
네.
이거 안 해가지고 징계받은 구단도 있기도 했죠. 그러면서 메이저리그 구단이 아무래도 아시아권 유망주보다는 중남미 유망주에게 많은 돈을 좀 투자를 하고 있고 또 실제 성과도 나고 그래서 심준석 선수가 100만 달러 이상 받는 것이 쉽지 않을 것 같다.
네. 최근 분위기가 좀 네.
그렇죠. 그리고 만약 여기서 지금 이제 첫 번째 픽, 두 번째 픽, 첫 번째 픽이 된다면 유력할 건데 좀 봐야 되겠습니다.
네. 그렇지 않다면, 네.
하지만 첫 번째 픽이 되면 문동주 선수가 5억 원인데 어느 한 야구인은 저한테 못해도 5억 원, 6억 원은 받을 건데 미국으로 가면 100만 달러 이상 받기 힘들고 그러면 계약금이 턱없이 낮을 수도 있으면 실익이 없다? 이런 이야기도 하게 됐어요.
근데 사실 미국으로 가는 건 무조건 계약금만 비교해서 되는 건 아니니까요.
그건 아니지만, 네, 아니지만요.
네, 그렇긴 한데 현재까지의 가능성은 이 정도고.
네.
근데 심준석 선수가 이제 스캇 보라스라는 이제 거물 에이전트와 이제 계약을 했기 때문에 이게 정말 좀 가능성이 있는 선수들만 하잖아요.
네. 네. 더, 네. 맞습니다. 근데 보라스 측에서도 그런 이야기가 조금 나온다 그럽니다.
네.
지금 이제 메이저리그 진출이 좀 어려운 것 아니냐 이런 이야기 있어요. 이 부분은 그런 일부 이야기입니다. 일부 소문인데 스카우트들 사이에서 지금 야구인들 사이에서 메이저리그 진출이 조금 어려울 수 있으면 보라스 측에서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심준석 선수를 미국 대학에 진학을 해서
네. 네.
육성과 겸한다는 이야기가 조금 있는데 네, 그렇죠.
소문이죠, 이거는.
소문이죠.
예, 예, 네. 예.
이건 확인이 안 되는 부분이죠.
<laughs> 네.
그런 이야기를 주고받았을 거다.
네.
받았다더라. 실제로 그런 이야기가 있다. 이렇게들 몇몇 분이 저한테 이야기를 했는데 돌고 있는 이야기고 가능성 중에 하나인데 아마 이 부분은 선수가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네.
어려울 겁니다.
일조 특히나 미국 대학은 또 한국 대학 야구부랑은 또 굉장히 다른 시스템으로 이제 학업 위주로 진행이 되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현실적인 어려움도 있고 언어적인 장벽도 있죠.
네.
그리고 또 미국 대학 학점 따는 것도 참 고민이 될 겁니다.
네.
지금 대한민국 대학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우리도 대학 선수들 학점 따지 않으면 대회 출전을 못합니다.
네.
굉장히 어려워요. 오전에 훈련하고 오후에 공부하고 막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네.
그렇다면 심준석 선수 각 팀 이제 관계자, 스카우트들 책임자 제가 좀 물어봤는데 이게 의견이 좀 갈리던데요, 확실히.
네. 어떤 면에서 네.
그때 이제 어떤 한 투수 출신 야구인한테는 제가 좀 물었습니다.
네.
이렇게 제구 안 되는 강속구 투수 제구 잡을 수 있는가?
음. 음.
꽤 이렇게 선수들 조련에 조예가 깊다는 이 야구인은 제게 잡을 수 없는 제구는 없다.
아.
잡을 수 없는 제구는 없다 이야기를 하고, 네, 이 야구인 이런 이야기 있어요.
네. 의미심장한데요. <laughs> 네. 네.
고교생이고 이제 고교생인데 157km 던지는 이 재능 있는 투수에게 평생 제구 안 잡힌다고 말하는 건 가혹하고 10년은 해보고 안 된다면 몰라도 지금은 아니고 제구는 한 번에 딸칵 그 순간 뭔가 깨달음이 있으면 되고 속도는 노력으로 안 되고 제구는 노력으로 되고 제구를 다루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심리적인 문제, 투구 동작 문제, 포수에 대한 문제도 기인하는데 하드웨어는 최근 몇 년간 고교 최고 유망주들 있죠.
음. 음. 네. 음. 음. 네. 음. 네, 네.
이 선수들보다도 낫다.
1차 지명을 받았던 선수들.
그렇죠. 네, 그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네. 음.
또 뭐 이런 얘기는 만약에 투수 코치들한테 누굴 데려다 가르칠 건가 하고 묻는다면 전부 심준석을 고를 거다.
음.
그러니까 긁을 만한 가치가 있다.
이렇게 욕심이 나는 지도를 한번 가르쳐 보고 싶은.
욕심.
네.
그럴 거다. 무조건일 거다.
네.
직구 공의 묵직함은 정말 대단. 이런 공이 없다.
음.
스트라이크가 안 들어온다고 하는데 어떻게 던지니까 모르니까 안 들어오는 거다.
음.
알면 스트라이크 들어올 거다. 예, 이런 이야기도 좀 했어요.
음. 근데 이제 지금 프로 구단들도 심준석 선수를 이제 꾸준히 체크를 하고 있고 그동안 쭉 해왔는데 이게 심준석 선수가 정말 그렇게 특출난가, 그다음에 또 과거에도 초고교급 투수들, 대역급 투수들, 강속구 투수들은 이제 계속 있었는데 이 선수들과 비교했을 때 또 과거의 사례를 봤을 때 좀 심준석 또한 그렇게 좀 어려울 수 있다, 이렇게 좀 보는 시선들도 있더라고요.
진짜 이제 강속구 투수들인데 아직도 제구로 좀 어려움을 겪는 선수들이 있었죠.
네. 고생하는 투수들이 있죠.
그다음에 또 예를 뭐 아주 먼 좀 예를 들면 박찬호 선수 같은 경우도 제구가 그랬는데 메이저리그 가서 대승을 또 했었고 case by case인데 그래서 한 프로팀 스카우트 책임자가 심준석은 대박 아니면 쪽박이라고 본다.
네. 네. 음. 음.
가지고 있는 것은 정말 좋은데 모두가 인정하지만 좋은 쪽으로만 생각하기는 어렵고 일정 수준으로 올라오기는 시간도 걸릴 것 같고 퍼포먼스 인정하지만은 특히 이제 볼 무게감, 직구 무게감, 변화구 각은 환상적이고 최근에 이런 투수를 본 적이 없고 근데 1학년 때 모습은 좋았는데 그래서 우리가 한화 입장이어도 진짜 고민이 많을 것 같고 현장에서 한화 관계자들도 많이 보더라 심준석.
음. 네. 음. 네. 음. 네. 네. 음.
그러면서 조만간에 봉황기 대회도 열리는데 봉황기까지 확인한 뒤에 최종 고민하지 않을까 한다. 그래서 제가 뭐 한화가 안 찍으면 뒤에서 이렇게 픽을 하려고 그러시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아, 그건 아니다.
네. 아, 다른 팀이군요. 그 뒤에 있는 팀이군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런 건 아니다.
<laughs> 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솔직하게 좀 이야기를 한번, 예, 뭐 익명이라고 제가 이야기를 하니까 좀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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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근데 정말 모두가 다 똑같이 이야기하는 게 심준석 선수가 가지고 있는 공, 그다음에 기량, 재능만큼은 정말 확실히 정말 좋은 선수다.
네, 이런 의견. 그 재능. 네, 네. 네.
근데 지금 굉장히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아마 누구보다 심준석 선수와 이제 가족들이 좀 고민이 많지 않을까.
그러니까 픽을 누구를 하느냐에 따라서 계속 다 바뀌는 거죠.
네.
모든 팀이 다 바뀝니다. 첫 번째 픽이 달라지면 바뀌고, 그래서 한화가 뭐 김서현 선수를 픽을 할 수도 있는 거고, 너무 좋은 선수니까 지금.
그렇습니다. 네. 네. 한화가 가장 고민이 되고 또 뒤에 있는 두 번째 기아도 생각이 좀 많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네.
그렇다면 8월 16일이 신인 드래프트 신청서 제출 마감일입니다.
네. 네.
예전에는 이제 고교 3학년, 대학교 2학년, 4학년 졸업자들이 이제 자동으로 대상이 됐었거든요.
네. 네.
신청서를 따로 냈지 않아도. 근데 이제는 신청서를 받고 있는데 좀 원하는 선수들만 좀 뽑아야 한다는 이야기도 있고요.
네, 네.
또 이 좀 빅포라고 불리는 심준석 선수를 포함한 선수들의 거취 언제 뽑힐 것이냐 또 관심사입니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뭐 지금 뭐 잠재력으로 보면 뭐 심준석 선수죠. 그다음에 또 김서현 선수도 뭐 150km를 너무 쉽게 던지는 뭐 정말 특별하죠.
네.
윤현철 선수는 안정감이 좀 장점이고, 네, 그다음에 고려대 김유성 선수, 네, 즉시 전력감으로는 김유성 선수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충암고 윤영철 선수요. 네. 네.
2년 전에 학폭 논란으로 NC로부터 1차 지명 철회. 이 픽을 두고 각 팀의 좀 눈치 작전이 좀 치열할 것으로 보입니다. 예, 확인을 한 결과 얼리 드래프트로 신청서는 이미 제출을 했습니다.
네. 네, 지금 대학교 2학년이죠.
네, 네, 그렇죠.
네.
김유성 선수 신청서 제출했고 NC 재지명 여부도 관심입니다.
네.
근데 만약에 지명을 한다 그러면 몇 라운드에 할 건지, 1라운드에 할 건지, 아니면 그 다음 라운드에 넘어갈 건지, 타 구단이 앞에서 먼저 지명을 할 건지 말 건지 이 부분도 좀 지켜봐야 되는, 저는 타 구단의 지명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네. 네.
NC는 참 뭐 지금 노코멘트인데 부담이 없지 않다는 거죠.
그렇죠. 어쨌든 좀 속앓이를 많이 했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학폭 피해자하고 여전히 뭐 합의는 안 된 상태고 바뀐 것은 없다?
네.
본질적으로 바뀐 건 없지 않느냐. 2년 전과 비교했을 때.
네. 네.
또 이후에 명예훼손 고소로 뭐 재판이 진행되고 있는 부분 등등도 NC 구단이 약간은 부담은 있다. 근데 거기도 생각을 하고 있다.
네. 네. 어쨌든 이 NC와 이제 과거 김유성 선수의 1차 지명 이제 이후에 이제 벌어진 그 학폭 이슈 때문에 이번 드래프트에서는 특히나 더 이제 그 관련 서류 뭐 이런 보완 조치가 좀 마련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것도 보고 안 되면 만약에 그 이후에 좀 문제가 발생하면 구단에 픽 기회를 한 번 더 또 주죠.
네.
이제는 좀 그런 보완 장치도 마련이 됐습니다.
네. 네, 이제 9월 15일 신인 드래프트 날인데 올해는 정말 좀 드래프트 흥미진진해서 저도 좀 궁금하고 좀 결과가 기다려지는 네, 그런 해입니다.
네. 뭐 해마다 다 역대급이라는 이야기 많은데 올해는 진짜 좀 역대급 아닌가 싶기도 한데요.
네. 여러 포인트가 좀 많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laughs> 네, 다시 또 이야기가 나오면 저 정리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